네, 안녕하세요. 무코바란 홍성광입니다. 제가 뭐 좀 말씀드려야 할 일이 좀 있어요. 제가 10년 정도 됐습니다. 10년 정도를 그러니까 2015년 12월 31일 날 사실상 사업자 등록을 했는데, 그 전부터 준비를 해온 그 기간까지 합치면 10년 꽉 채웠죠. 그래서 10년 정도를 이 무코바란 게스트하우스, 그러니까 주식회사 무코바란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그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해 왔는데 <clears throat> 지금 오늘이 며칠이냐면 네, 9월 23일입니다. 9월 23일부로 게스트하우스를 이제 다른 그 자리를 다른 분에게 넘기겠다라는 뭐 가계약에 서류 서명을 하고 잔금을 받고 그렇게 해서 그 게스트하우스에 그 10월 초까지 제가 이제 모든 걸 이제 정리해 주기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홀가분한 마음이 한 20% 정도 되고요. 나머지 80% 정도는 이제 약간 좀 착잡한 그런 기분이 좀 들어요. 10년입니다. 10년. 10년 동안 이 일을 해왔는데 그 10년 세월을 뒤로 하고 이제 그것을 이제 안 하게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뭐 기분이 좋을 수가 없죠. 예, 뭐 그래도 <clears throat> 이왕 결정은 된 거고, 그다음에 앞으로 제가 해 나가야 될 일들만 생각하고 뭐 울적한 마음은 접어두고 미래를 위해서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해봅니다. 자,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이 보시면 무코바란 게스트하우스라는 이런 네이밍이 박힌 이게 오버로크 친 거거든요. 이제 무코바란 게스트하우스는 이제 좀 벗어버린다는 생각으로 <laughs> 제가 이 옷을 입고 와서 자, 이 옷 이제 벗습니다. 네. 자, 이제 제가 이제 할 일은 뭐냐면, 이제까지는 이 영상 만드는 일을 조금 수련하고, 물론 앞으로도 배워야 될 게 되게 많고 뭐 어마무시하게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제 제가 하고 싶었던 그 영상으로 좀 의미 있으면서 좀 뭐 이렇게 좀 페이도 벌이도 되는 그런 일들을 생각을 해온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죽도록 노력해가지고 이제 하려고 하는데, 자, 앞으로의 계획을, 저의 계획, 무코바란이라는 이름은 그대로 가지고 갈 겁니다. 근데 물론 이제 뭐 무코바란 게스트하우스, 뭐 주식회사 무코바란, 무코바란 주식회사 이게 아니고 무코바란이라는 이 브랜드는 저는 나름대로 저한테 소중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무코바란이라는 채널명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영상을 제작하는 업체를 계속 유지를 하면서 이어나갈 겁니다. 제가 벌써 이제 사무실도 다 이제 구해놨고, 그 다음에 계약은 조만간 합니다. 조만간 하고, 그래서 이제 사무실도 구해놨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조건으로 많이 이제 해놨는데, 물론 아직까지 뭐 영상으로 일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첫 번째 일이 생기고 요때까지는 조금 기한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뭐 어딜 가서 배우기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조금 시간은 조금은 더 걸릴 것 같지만 하여튼 본격적으로 영상 제작하는 일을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동해시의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토크쇼 개념의 그런 방송 컨텐츠를 하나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지역에 찾아오는 여행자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예전에 뭐 예전이 아니죠. 지금도 보면 스냅샷이라고 있잖아요. 여행 온 분들을 따라다니면서 사진을 찍어주는 거. 근데 사진만 찍어줄 필요가 있냐? 아니죠. 영상도 좋잖아요. 그래서 여행을 오신 분들께 일정 정도의 페이를 받고 이제 영상을 찍어주고 영상을 편집해서 만들어주는 그런 사업도 동시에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계신 어르신들 어떤 일대기를 좀 기록해드리고 요런 영상, 요런 걸 만드는 건 뭐 사업적으로 접근하는 거죠. 예, 이런 사업들하고 그 다음에 그 식당들, 예, 저희 무코바란 이 유튜브 채널과 페이스북 채널 등을 10분 활용하고, 그 다음에 좀 우리 지역의 인플루언서 분들하고 좀 협의를 해서 그 우리 지역의 식당이나 또는 뭐 식당뿐만이 아니죠. 그다음에 뭐 커피숍, 그 다음에 뭐 가볼 만한 이런 곳들이 있으면 그런 곳들의 광고도 제작해서 만들어 드리는 이런 사업들을 연계해서 영상과 관계된 사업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 처음 하는 것이니만큼 뭐 좀 부족한 부분이 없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 일단은 포트폴리오를 좀 만들어 봐야겠어요. 제 친구 카페에 가서 좀 촬영 좀 하고, 식당 가서 몇 군데 촬영 좀 하고, 그다음에 제가 요즘에 이제 유튜브 쇼츠로는 이미 그런 식당들에 관련된 영상들을 제가 가서 올리고 있는데, 만약에 그런 쇼츠 영상이 필요하신 분 또는 그런 홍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뭐 제 채널 통해서라도 이렇게 올려서 그런 걸 좀 한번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보는 그런 사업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뭐 횡설수설 말이 길었는데요. 어쨌든 무코바란 게스트하우스는 이제 10월 10일부로 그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무코바란이라는 그런 브랜드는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도 좀 진행을 할까 합니다. <clears throat> 아, 참 오늘 날씨 너무 좋네요. 날씨가 너무 좋은데 구름도 껴있고 이게 제 마음과 비슷하네요. <laughs> 이렇게 날씨는 시원하지만 좀 구름 껴있는 <laughs> 그게 제 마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무코바란의 미래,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셔야 되죠. 제가 좀 소개시켜 드리면, 아, 이놈이 소개시켜 준다니까 한번 가볼까? <laughs> 요런 마음을 좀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한번 벌여볼 텐데요. 뭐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해야죠. 이제 그게 저의 밥벌이가 될 테니까요. 자, 무코바란 많이 기대해 주시면서 10년, 이 말씀을 꼭 드려야겠네요. 10년 동안 저희 무코바란 게스트하우스를 이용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나 코로나 시국과 그 다음에 코로나 시국이 지난 다음에 무코바란 게스트하우스가 많은 것들을 하지 않았습니다. 원래 했던 것들도 많이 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뭐 시설 투자나 이런 것들도 많이 하지 않아서 나중에는 상당히 노후된 시설에서 썼었고, 그래서 뭐 불편함이 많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참고 와주신 분들도 상당히 고맙고, 오셔서 좋았던 기억을 가지고 가셨던 분들에게는 또 감사의 말씀 또 드리고 그렇게 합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코바란은 일부는 사라지지만 그래도 일부는 살아서 계속 꿈틀꿈틀 거릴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